야, 얼마나 놀라워 이게. 삼성이 해냈어. 결국에는 삼성이 해냈어. 이제 이 폰은 이제 저 메인 폰입니다. 메인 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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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늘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 겁니다. 어떤 브이로그냐? 바로 유튜브 수익으로 핸드폰을 샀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노트 텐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 놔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삼 년이나 써서 삼 년이나 삼 년 좀 넘게 썼구나. 거의 사 년 가까이 썼네. 야, 이 정도면 진짜 잘 썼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보이시나요? 짜잔. 제가 이 폰을 샀습니다. 이 폰이 뭐냐면요, 바로 폴드 쓰리. 핸드폰을 접을 수 있다는, 핸드폰을 펼쳐서 또 접을 수 있다는 핸드폰을 제가 샀습니다. 사실 예전부터 제가 이 폰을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워낙 비싸기도 하고 해서 돈도 없고 해가지고 살 기회가 없었는데 잘 켜지죠? 좋습니다. 야, 핸드폰을 이렇게 접어서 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혁신적이지 않, 않습니까? 예? 야, 대박입니다. 대박. 핸드폰을, 야, 미쳤어. 백칠십만 원, 백칠십만 원. 와, 백칠십만 원. 미쳤다. 백칠십만 원. 엄청 빨라, 속도도. 야, 엄청 빨라. 미쳤어. 백칠십만 원짜리야, 이거. 백칠십만 원짜리. 아, 백칠십만 원, 백칠십만 원. 야, 나도 이제 폴드 유저라고, 폴드 유저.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갤럭시만 써왔어, 갤럭시만. 내가 갤럭시 빠돌이야, 갤럭시 빠돌이. 어? 야, 이 혁신적인 걸, 얘 해- 화면을 접을 수 있다는 게, 어? 유리를 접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 응? 아주 좋아. 여기 카메라도 세 개나 있어.
노트 텐도 카메라가 세 개라서
는 별로 달갑진 않아. 근데 화면을 접을 수 있다는 거. 야, 한번 써보고 싶었어, 이거를.
야, 안쪽에도 되고 화면이 안쪽에도 있고 바깥에도 있고. 야, 얼마나 놀라워 이게. 삼성이 해냈어. 결국에는 삼성이 해냈어. 이제 이 폰은 이제 저 메인 폰입니다. 메인 폰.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제가 쿠팡으로 새로운 케이스를 끼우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 케이스 딱 끼고 옆에 이렇게 펜이 있는 거지. 이거 노트 텐도 이것도 할부 이거 갚는데 얼마나 빡세는데, 빡세는데.
하여 egg egg 하여 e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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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 egg egg
egg,
하여 egg egg 하여 egg egg 하여 egg egg 하여 egg egg 하여 egg egg.